여기가 삼선계단,
삼선계단.
삼선바위에 삼선계단.
삼선바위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고생을 하는구나.
어떻게 저렇게 놨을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놨지?
이거 놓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진짜?
안녕하세요. Assimadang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을의 막바지 단풍 산행을 위해 전라북도 완주군에 있는 대둔산을 찾았습니다. 즐겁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집에 있으라 이거지.
그래서
내려올 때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100대 명산 중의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만 제3세대 출렁다리가 새롭게 들어섰습니다.
올해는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제3세대 구름다리는 23도의 경사를 유지하며 6분가량의 짧은 여행을 하게 됩니다.
오늘 진짜 우리 잘.
나 이걸로 옛날에 어떻게 올라왔지?
오늘 리찌 한번 배워보고 싶지 않아? 리찌 저거.
잠시 호떡.
하나에 1,500원짜리 호떡. 1,500원.
안 먹고 가면 쓰레기 내서 한 개씩 먹어야지. 흔들다리를 가봅시다. 아.
하나도 안 흔들려.
이뻐. 화면에 이쁘게 나와.
지켜야지.
손도 흔들어, 언니. <laughs>
삼선계단.
삼선계단.
삼선바위에 삼선계단.
삼선 바위를 가기 위해 계단을 놓은 거지.
삼선바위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고생을 하는구나.
어떻게 저렇게 놨을까?
그러니까.
이거 놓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이걸 어떻게 놨지? 진짜?
아, 있겠죠, 아마. 엄마가 잘못 보셨겠지.
자, 여기
나도 불어야지 될 것 같아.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우와. 자, 여기서 150m. 아, 이제 우리 마천대 쪽으로.
케이블카 없어.
없어, 맞아.
바위 좀 봐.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그렇지.
자전거 탈 때는 저렇게 올라오면서 가면 좋겠다.
그렇지.
인덕대 저런데. 저기도 산 많다. 어우, 산. 있잖아, 저 다친 거야.
그러네.
119 헬기가 저기 왔어. 저기 누가 다쳤나 봐.
저기가 어디야? 우리 지나온 데야?
골짜기인데? 떨어졌나 보다.
그러니까.
아, 그러고서 다시 돌아오나 보다. 아, 다시 돌아오네.
멋있네.
나 여기 너무 멋있어.
칠성 전망대 하나 중입니다.
자, 찍어요? 뒷모습?
와. 자, 칠성 전망대 또 올라. 자, 여기서 통과합니다. 아, 여기 그림이야.
그래, 맞아. 저기서 올라왔는데.
바위산이 멋있다니까. 그냥 일반 산은 진짜 밋밋해.
나무 많은 산보다 저것도 멋있는데 저거보다 바위산이
여기는 케이블카 타는 곳에서 좀 쉬고 있는데 그 주변이 이렇게 아름답네.
전병이다, 전병.
자, 먹어봅시다.
튀긴 게 어떻게
전병.
이거는 뭐야? 간장이 왜 거기다 왔어? 그릇이?
어떤 게요?
이게 홍삼 엑기스래.
그거 다 찍어 먹어요? 하나 더 줘보세요.
이건 뭐야?
홍삼 액기스 좀 여기다 하나 주세요.
이거 기술을 빼신 거야?
이건 뭐야?
그건,
인삼이래 하나씩 먹으래 이거.
이건 뭐예요?
야, 잘 나온다.
큰 그릇하고.
아니야, 여기다 놔, 여기다.
비벼 먹어야 되겠어?
여기다.
그지, 잘 나온다.
밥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